안녕하십니까. 법 읽어주는 남자 박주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의 외국 입법례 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 입법례를 살펴봄에 있어서요, 사실 외국의 사정이 꼭 우리나라하고 똑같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뭐 외국에 어떤 제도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우리나라에도 그 제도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것, 그것은 저도 압니다. 아, 그렇지만 새로운 제도를 만들면서 있어서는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긴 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설명드리는 것입니다. 아, 유엔에 가입되어 있는 나라는 전 세계 백구십삼 개국입니다. 이 백구십삼 개국 중에 팔십팔 개국은 모병제거나 군대가 없는 나라들입니다. 따라서 이 팔십팔 개국의 경우에는 양심적 병역거부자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백구십삼에서 팔십팔을 빼면 백오죠. 이 백오 중에 오십칠 개국은요, 아예 헌법으로 양심적 병역거부자의 병역 거부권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들도 당연히 양심적 병역거부자의 문제 자체가 발생하지 않겠죠. 그러면 남은 게 사십팔입니다. 근데 이 사십팔 중에 열두 개국은요, 헌법에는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실질적으로 사법적으로 처벌하지 않습니다. 그럼 삼십육 개국이 남습니다. 이 삼십육 개국의 경우에는 이제 징집도 하고 양심적 병역거부를 처벌하기도 하는데요. 이 삼십육 개국 중에 양심적 병역거부를 감옥에까지 가두는 그 정도로 중하게 처벌하는 나라는 여섯 개국이고요. 나머지는 굉장히 가볍게 처벌하는 나라. 지금까지 보면은 양심적 병역거부를 이유로 구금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넘는 비율이 거의 우리나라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엔 인권이사회라든지 유엔 자유권규약위원회라든지 이런 데서는 계속 우리나라에 대고 권고를 합니다. 양심적 병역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를 만들어라. 너희들만 바꾸면 이 문제는 사실상 해결된 것이다 라고요. 이렇게 자꾸 유엔에서 특히 인권 관련된 유엔 기구들이 권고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헌법재판소라든지 헌법재판관 그리고 외교관들 이런 경우에 유럽에 가면은 질타를 많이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시아 인권재판소나 이런 것들을 건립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는데 잘 안 되었던 것도 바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미진함 때문이었다는 후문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특히 이제 오이시디 국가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이시디 회원국은 총 서른일곱 개국입니다. 이 서른일곱 개 가운데 징병제를 택하고 있는 나라는 열세 개예요. 이 열세 개 징병제를 채택하고 있는 나라 중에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를 두고 있는 나라는 아홉 개국. 나머지 네 개국만 대체복무제가 없이 처벌을 한다든지 불이익을 준다든지 이런 식이 되겠죠. 이 네 개국에 속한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 우리의 형제 국가라고 항상 칭하고 있는 터키, 그 다음에 멕시코, 어, 이런 나라들이죠.
오이시디 국가만 봐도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를 광범위하게 도입하고 있다. 그리고 실제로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를 두고 있지 않은 나라들은 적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오이시디 국가는 아니더라도 굉장히 잘 사는 나라로 우리가 알고 있고 또 우리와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 대만의 경우에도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를 이천십 년에 도입해서 이천십일 년부터 시행을 했는데요. 대만의 사례가 상당히 우리에게는 시사점을 많이 줍니다. 대만의 경우에는 중국이라는 군사 강국과 접해 있죠. 그래서 항상 군사적 긴장 상태인데, 그래서 징병제를 유지했었고, 징병제를 유지하다 보니까 양심적 병역 거부자의 문제가 발생했던 거죠. 그래서 이천십 년에 대체복무제를 도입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시행을 하는데, 많은 사람이, 너무나 많은 사람이 이 대체복무제를 통해서 병역을 기피할까봐 우려를 해서 해마다 쿼터를 줬었어요. 그런데 이 쿼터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기간을 일 점 오 배로 대체복무를 했다가 점점 줄여나가서 최근에는 동일하게 하고 있습니다. 내후년부터는 아예 모병제로 이제 대만도 바뀌면서 아예 이 문제가 없어질 예정입니다. 어, 영국, 어, 프랑스, 독일 같은 나라, 지금은 이제 아예 징병제가 없어서 문제가 되지 않는 나라들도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에 관련된 내용들을 시행을 했었었고 헌법에도 기재했었는데요. 영국의 경우에는 천구백십육 년 일 차 세계대전이 한창일 때 그 제도를 도입했었습니다. 전쟁 중에도 불구하고 인권은 보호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독일의 경우에도 서독과 동독이 분단돼서 서로 갈등하고 있었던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이 양심적 병역 거부권을 기본법에 명문화했고 오십육 년도에 제도를 시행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스의 경우에도요, 알제리 전쟁 직후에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위한 대체복무제를 도입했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국가가 굉장히 긴장 상태 또는 전쟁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이 제도들을 도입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만큼 인권에 대해서 존중해야 된다는 필요성을 깊이 인식했다는 것이죠. 이런 어떤 세계적인 추세와 흐름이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도 이 추세에 대해서 계속해서 거리를 둘 수만은 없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추세까지 반영해서 이번에 헌재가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린 것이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이 제도를 어떻게 설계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를 중심으로 논의를 진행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그래서 예, 현재 제출되어 있는 세 개 법안을 중심으로 그 내용을 살펴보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